공부를 하다 보면 여러분 이것도 굉장히 무서운 강의예요. 제가 지금 얘기한 거 하늘이 알고 땅이 안다는 사실은 백 퍼센트 진짜예요. 백 퍼센트 진짜. 그러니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막 손에 들고 있는 게 귀찮아갖고 슬쩍 담배를 하나 버리고, 그죠? 껌을 씹다가도 아 이거 뭐 어디 할 수 없어요. 그냥 좀 구석에다 태 뱉고. 다 알아요. 실제로는 그래. 실제로는 그렇단 소리예요. 어, 그러다가 또 지나가는데 어 밟기 싫었는데 조금 큰 벌레 같은 거를 밟았어. 아이씨 기분 나빠. 살생했네요. 어 하늘이 알아. 어, 음식을 배불러 죽겠는데, 어, 저쪽 아프리카에는 기아가 몇 명이에요. 유니세프에는 돈 오천 원도 안 내는 인간이 밥은 막 남기고 있어. 어느 순간 그게 탁 보여. 어, 내가 이렇게 과식하면서 과소비를 하고 있다니. 백 퍼센트 다 알아요. 하늘이 알고 땅이 알아. 그거 어떻게 돼요? 누적돼요. 누적돼. 실제로 다 누적된다는 소리예요. 제가 지금 예를 든 건 굉장히 유치한 거죠. 굉장히 유치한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지금 얘기한 이 유치한 것보다 진짜 죄를 얼마나 많이 짓고 살아요, 우리가. 감정적으로나 현실적으로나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 사냔 말이에요. 그거 하늘이 알고 땅이 알아요, 여러분.